예, 중국의 관영 매체 환구시보가 어, 어제 이제 북핵, 미국은 중국에 어느 정도의 희망을 바라야 하는가, 이런 제목을 사설, 사평이라고 그랬는데 사설을 썼습니다. 거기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한미 군대가 삼팔선을 넘어서 북한을 침략하여 정권을 전복시키려 한다면 즉각 군사적 개입에 나서겠다. 만일 한국, 한국, 미국 군대가 북한을 어, 삼팔선, 휴전선이죠. 삼팔선이 휴전선인데 그들이 삼팔선이라고 휴전선을 넘어서 공격을 한다. 북한을 진격하고 공격한다. 그러면은 중국은 무조건 군사적인 개입을 하겠다. 그랬습니다. 중국은 무력을 통한 한반도 통일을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 이 마지노선은 중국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끝까지 견지하겠다. 하여튼 한미연합군이 북한을 침공해 들어가면 중국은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중국, 미국과 한국과 싸우겠다. 저 육이오 때처럼 중공군 개입하는 식으로 하겠다고 이렇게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런데 다만 미국이 고려하는 북한의 주요 핵시설 등을 타깃으로 하는 외과 수술식 공격에 대해서는 일단 외교적인 수단을 써서 반대하겠다. 미국이 만약 북한의 이 핵시설 또 뭐 미사일 시설 이런 것을 폭격을 해가지고 없애는 것은 중국이 묵인을 하겠다. 용인하겠다. 그것까지는 되는데 군대를 진격시켜가지고 북한 땅을 침범하는 것은 절대 용납하지 않고 중국 군대도 개입하겠다고 엄포를 놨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주장한 건 북한과 한미 양국이 중국의 제한 방식을 따르지 않아서 곤란한 상황이다. 북한도 중국이 원하는 대로 말을 안 듣고 한미 양국도 중국이 하자는 대로 안 해서 참 곤란하다 그랬습니다. 응? 그래서 중국은 쌍중단을 제안하고 있다. 쌍중단. 북한은 핵과 미사일 도발을 하지 말아라. 한국은 한미 연합훈련 하지 말아라. 두 가지를 중단하라고 요구하는데 한국도 말을 안 듣고 <laughs> 미국도 말, 북한도 말 안 듣고 다 말 안 들어도 중국의 입장이 곤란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뭐 한미 연합훈련 이렇게 세게 하는 것은 북한이 저렇게 핵무기 만들고 미사일 만들고 그러기 때문에 하는 거지. 그걸 안, 안, 안 만들고 북한이 그냥 평화롭게 지, 지내자 그러면은 뭐하러 한미연합군 그렇게 돈 많이 들여가지고 연합훈련을 합니까? 안 하잖아요. 안 하잖아요. 그게 원인은 북한이 핵, 핵무기 미사일 만드는 데 있는데 그것만 중단시키면 모든 문제 다 해결되는데 그건 안 하고 그 원인은 제거 안 하고 양비론. 입장 곤란할 때는 양비론. 북한도 나쁘다, 미국도 나쁘다. 사실은 이게 나쁜 거예요. 중국이 자기들이 북한을, 북한의 영향, 생명줄을 가지고 쥐고 있잖아요. 그 생명줄 쥐고 있으니 자기들이 북한을 통제해서 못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안 하고 자기들에게 당장 손해가 온다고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양쪽을 다 비난하는 이런 잘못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과연 황구시보처럼 행동할 것인가? 미, 한미연합군이 북한을 선제 타격을 하면, 그리고 북한을 점령하면 과연 개입을 중국군이 개입할 것인가? 시진핑은 쉽게 개입하지 못하죠. 지금 군사 전문가들이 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의 군사력이 중국의 군사력 수십 배로 강하니까 도저히 이거 싸움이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계란으로 바위치기 해가지고 중국이 멸망한다? 그 바보가 아닌 이상 그렇게 하겠습니까? 뭐 어지간히 뭐 싸울 만한 뭐 상대가 돼야 싸우죠. 미국엔 지금 사용, 개발해놓고 사용하지도 않은 어마어마한 무기들이 있는데요. 음, 어마어마한 무기. 한 대, 한 개 떨어지면 뭐 그냥 한 반경 일 킬로미터 이상이 완전히 초토화되는 그런 폭탄도 만들어가지고 한 번도 쓰지도 않고 있잖아요. 음. 근데 대든다. 그리고 중국의 경제가 지금 살얼음판을 걷고 있, 있다고 그러잖아요. 빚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미국이 조금만 뭐 자본 빼내고 하면 중국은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미국의 도움 없이는 지금 중국이 살 수 없는 지경인데 그런, 어, 그런 입장에서 중국이 미국에 대든다는 것은 이것은 <clears throat> 섭을 지고 불에 뛰어드는 어리석음이 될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산하면 환구시보가 이게 괜히 뭐 중, 중국 정부 체면 때문에 이렇게 한번 엄포를 주는 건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엄포에 쏟겠습니까? 조원진 후보가 이십이일 서울, 서울광장에서 열린 유세에서 어, 후보 단일화 하겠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홍준표 후보가 단일화를 하자고 하는데 단일화 하겠다 그랬습니다. 단일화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대신 티비 토론을 통해 북한에 누가 더 잘 대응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인지 평가를 한번 해보자. 단일화 하겠다. 근데 서로 일대일 티비 토론을 한번 해보자. 이것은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게 티비 토론이 안 되면은 단일화 안 하, 하는 거 취소한다는 얘기인지 아니면 티비 토론이 안 돼도 단일화를 하겠다는 건지는 자세한 건 모르는데 일단 단일화 하겠다고 한 건 좋은 일이고 티비 토론이 성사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방송국하고 뭐 다 이게 다 연관이 돼 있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사월 이십일일 날 홍준표 후보가 관훈클럽 토론을 했습니다. 그 관훈클럽 토론은 굉장히 중요하죠. 아주 뭐 쟁쟁한 기자들이 와서 날카로운 질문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 제가 이게 다는 안 봤는데 이렇게 그 핵심 요약 정리한 걸 이제 봤는데 그거 보고 이제 제가 느낀 점이요. 어, 참 똑똑한 사람이구나. 홍준표 후보가 아주 똑똑한 사람. 검사 출신, 검사 출신 영역이 똑똑하긴 한데 진짜 똑똑하다. 그 다음에 생각보다 말을 잘한다. 아주 말을 조리 있게 하고 막힘이 없이 술술 하고요. 응? 연설하는 것보다 대화를 하는, 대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연설보다. 연설은 막 좀 힘을 써주고 막 강력하게 해야 되는데 홍준표 후보는 아직 그게, 그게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음. 지난 오 년 전에 그 안철수 씨가 아주 여자같이 나긋나긋하고 연설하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주 이상하게 했는데 바꿨잖아요. 오 년 만에 아주 강하게 말하는 걸 바꿔가지고 요즘 안철수 씨가 좀 연설 잘한다는 소리 듣거든요. 근데 이게 홍준표 씨가 아직 그 부분을 개발을 못한 것 같고요. 근데 아주 말은 잘합니다. 아주 조예 있게 착착착 막힘없이 말하고, 그리고 지식이 아주 많구나, 해박하구나, 막힘없이 술술 이렇게 합니다. 그런 걸 제가 느꼈고요. 근데 그 기자가 이제 한 가지 질문한 건 이제 좀 주목되는 게 있는데, 음, 홍준표 후보가 집권하면, 만일 집권하면 박 대통령을 사면하겠는가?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홍준표 후보가 내가 예전에 두 가지를 얘기한 적이 있다 그랬습니다. 첫째는 내가 집권하면 공정한 재판을 받도록, 박정, 박근혜 대통령이 공정한 재판을 받도록 하겠다고 내가 얘기한 적이 있다. 또 하나는 내가 집권하면 박 대통령을 탄핵한 것이 무엇이 진실인지 내가 밝혀보겠다. 무엇이 진실인지 음? 밝혀보겠다. 그 또 기자가 또 물었어요. 그래도 만약 음, 집권하면 어, 사면, 사면 하겠는가 안 하겠는가 그것 좀 대답해달라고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가 말하기를 박근혜 대통령이 무죄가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사면 운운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모독이라고 생각한다. 아주 이제 명답을 했습니다. 박 대통령이 무죄가 될지도 모르는, 재판 해봐야 하는데 재판에서 무죄가 될 수도 있지 않느냐. 음. 그런 상황에서 뭐 사면하겠다 그러면 박 대통령이 죄를 지었다는 걸 인정해 주는 거니까 그건 옳지 않다. 음.
그래서 내가 집권하면 공정한 재판을 받도록 하겠고 또 탄핵의 진실을 밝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뭐 좋은 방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